예수님 전용도로. 저는 몇 달 전부터 시간이 될 때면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습니다. 차도 바로 안쪽에 난 자전거 전용도로를 달리면 강과 나무가 보이는 풍경이 너무 익숙한 차도와는 전혀 다른 도시처럼 느껴집니다. 자동차보다 속도는 느리고 비가 오면 다니기 어렵기도 하지만 길이 막히는 일도 없고 달릴 때 스치는 바람도 참 좋습니다. 자전거 길 옆으로 손을 뻗으면 금방 닿는 풀들의 촉감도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. 아름다운 꽃들과 나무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달리던 중 제 마음에 예수님 전용도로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. 이 도로는 단지 풍경이 달라 보이고 느낌이 좋은 정도의 차이가 아닙니다. 육과 영의 차이만큼 완전히 다른 차원이라는 것을 되뇌이게 됩니다. 창조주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랑으로 충만하며 평안하고 선하고 거룩한 모든 것들로 가득 넘치는 길입니다. 나 대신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열어주신 완전한 전용도로입니다. 마귀는 감히 침범할 수도 없는 보호와 승리의 길입니다. 때때로 제가 육신에 끌려 이 경로를 벗어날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다시 성경이라는 내비게이션을 확인하고 예수님 전용도로로 돌아오면 됩니다. 이 길을 걷게 된 것은 제가 믿어 성령과 연합한 완전한 새 생명이 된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. 복음은 바로 그 길을 따라 담대히 걸어갈 수 있게 하는 능력입니다. 우리 모두는 이 놀라운 전용도로를 걷고 누리는 자녀로 초대받았습니다.